오늘은 사도행전 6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일곱 일꾼을 택하고 또 그 일꾼 중에 한 명의 스데반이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그랬습니다. 그때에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는 어느 때냐? 사도들이 채찍질을 당하면서 능욕을 받으면서도 기뻐하며 예수를 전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래야 정말 기독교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 하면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선포하는 사람들. 예수가 소망이요, 예수 안에 구원이 있고 예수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증거하고 선포할 때 예수의 사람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부흥되고 교회가 발전할 때 또 누가 틈탈 수 있습니까? 마귀가 틈탈 수가 있습니다. 마귀는요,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할 때 시험하지 그냥 대충 다니면 별로 시험을 잘 안 합니다. 교회에서도 그래서 열심히 일하려고 할 때, 또 교회가 무슨 중요한 일을 행하려고 할 때 꼭 마귀가 틈타요. 이제 교회가 부흥되고 초대교회가 막 이렇게 숫자가 많아지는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이 있고 히브리파 유대인이 있습니다. 헬라파는 이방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지금 유월절 명절 맞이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 헬라파, 헬라 지역에 흩어졌던 사람들. 히브리파는 그냥 원래 그 유대 땅에 안에 있던 사람들, 히브리파 유대인. 멀리서 타향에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와서 사람들을 많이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이 사도들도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히브리파, 말도 잘 통하는 히브리파 유대인들 특별히 그 과부들을 구제하는데 주로 어떤 사람들이 구조의 대상이 되냐? 잘 아는 사람들, 히브리파 사람들, 그런 사람들 과부들을 구제하다 보니까 이방에서 온 헬라파 과부들이 어떻게 해요? 구제의 대상에서 빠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들이라도 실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령 충만하고 막 말씀의 은혜 가운데 전하는데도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 이것입니다. 이 교회는요, 사람들이 모인 곳은 문제가 없을 수가 없어요. 완벽하지 못하니까. 중요한 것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걸 어떻게 지혜롭게 처리하느냐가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지혜롭게 처리하면 교회가 부흥되고 그렇지 아니하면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 헬라파 유대인들이요, 히브리파 사람들을 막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왜 우리는 빼먹어? 우리는 사람도 아니냐? 너희들만 다 그냥 가져버리고 나눠 먹어? 기분 나쁘다. 이러면서 이제 교회가요, 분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파가 나누기 시작합니다. 자, 2절에 보니까 그러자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다 모여라. 우리 일단 모여보자. 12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같이 불러서 이르되, 책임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우리가 잘못했다. 이것이 문제 해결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도자들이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실수했다. 그런데 지도자들이 그냥 우리 잘못 없어 변명하고 회피하려고 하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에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자, 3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이 접대하고 구제하는 일에서는 우리가 빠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선택을 하는데 어떤 사람을 선택하라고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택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지혜, 믿음이 있는 사람, 그러나 지혜가 충만한 사람. 여기서 지혜는요, 세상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말씀의 지혜로 충만한 사람. 그래서 백성들에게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구제하는 일을, 접대하는 일을 그 사람들에게 맡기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책임으로 인정하고 책임져서 그 일에서는 이제 빠지고 이렇게 새롭게 선택된 사람들에게 맡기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새롭게 선택된 사람 일곱은 주로 어떤 사람들이 선택돼야, 어느 파에서 선택돼야 되겠습니까? 히브리 파여야 됩니까? 헬라파여야 됩니까? 소외된 파가 어떤 파입니까? 헬라파. 그래서 7명 다 어디서 선택해버리느냐? 헬라파에서 선택해버려요. 소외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생각해 줍니다. 히브리파가 이제 주로 이 사도들이 전부 히브리파니까 헬라파 사람들에게서 7명을 선택해서 구제하고 접대하는 일을 맡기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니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헬라파에서 이제 불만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파들이요, 우리가 또 더 많아야 돼 하고 주장하고 우리 히브리파가 중요해, 이렇게 나왔으면 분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파 사람들이, 히브리파의 사도들이 다 양보합니다. 그래, 우리 책임 맞아. 우리가 잘 실수했어. 그러니 이제 헬라파에서 7명 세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4절에요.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자, 교회는요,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됩니다. 하나는 구제 접대, 이 섬김 사역, 또 하나는 말씀 사역. 말씀과 봉사가 같이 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쪽에 치우치면 문제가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말씀 말씀하고 말씀만 중요하고 사랑과 섬김의 사역을 안 해버리면 문제가 터지고, 사회봉사, 섬김, 사랑이 중요해, 이것만 강조하고 말씀이 없어져 버리면 또 무너져 버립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그 성령의 힘에 힘입어서 또 나가서 사랑하고 섬기는 구제사역, 섬김사역이 있어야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5절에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그렇게 하니까 온 거기에 모인 무리가 기뻐하여 좋다고 하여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이제 거기서 그 기준에 맞는 7사람, 헬라파 중에서 7사람을 택하여, 오늘날로 말하면 투표하여 이 말입니다. 사람들이 뽑았다는 것입니다. 민주적으로 뽑았습니다. 그리고는 6절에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사람들이 투표했어도 결국 누가 누구 앞에서 세워야 됩니까? 사도들 앞에서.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 안수해서 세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민주적으로 뽑았으니까, 우리가 뽑았으니까 당연히 돼야 돼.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뽑았어도 결국 누구 앞에서 안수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안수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로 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은혜 가운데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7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 문제가 은혜 가운데 해결되니까 지도자들이 내 책임이라고 인정하고 겸손히 받아들이니까 히브리파가 그 다수의 파가 양보하고 헬라파 사람들을 인정해 주니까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지속이 되는 것입니다. 은혜 가운데 교회가 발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8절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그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니. 그 구제하고 접대하라고 뽑힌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그 접대만 하고 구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니까 능력들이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구제만 하고 있지 아니하고 나가서 뭐 하더라 이 말입니까? 예수를 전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요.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이 자유민들, 풀려난 사람들입니다. 로마 황제가 노예에서 풀어준 사람들. 그래서 여러 지역에서 알렉산드리아, 구레네는 아프리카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왔고 길리기아, 아시아, 이거는 터키 지방 아시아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서 회당에서 모여 말씀을 듣고 있는데 그곳에 누가 갔다 이 말입니까? 스데반이 가서 말씀을 전하더라, 예수를 전하더라, 복음을 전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으니까요, 성령 충만하니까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이 스데반, 이 일곱 그 명의 새롭게 선택받은 사람들, 안수받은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예수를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회당으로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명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요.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아, 성령의 은혜 받으니까요, 세상 지식이 당하지 못해요. 이 스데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했다. 이 지혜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부 많이 한 게 아닙니다. 지금 성령의 지혜더라, 말씀의 지혜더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능히 당하지를 못해요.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은혜 받고 오직 예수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파하기 시작하니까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전하는데 이제 보면요, 11절에 이 사람들을 매수하여, 자기들이 당하지 못하니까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자, 자기들이 스데반을 도저히 이길 수 없으니까 매수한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돈 주고 사람들을 사서 거짓 증인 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들었도다라고 이야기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12절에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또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매수하고 충동시키고 그래서 스데반을 잡아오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회에 끌고 가서 13절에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14절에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자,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매수해서 충동해서 말을 하게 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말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합니다. 자, 스데반이 이야기를 하든 사도가 이야기를 하든 그거를 믿으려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비판하고 정죄하려고 하면 좋은 것을 뽑겠습니까? 안 좋은 것만 쏙 뽑아가지고 말하겠습니까? 그리고 자기들 식대로 이야기합니다. 순수하게 그 복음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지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자기 무엇을 두고 하는 말입니까? 자기 육체. 자, 아무리 성전을 멋지게 지어놨어도 예수 없는 성전, 하나님 없는 성전은 온전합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없는 성전은 아무리 건물이 의리해도 그거는 죽은 성전입니다. 결국 무너진다 이 말입니다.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믿어질 때에 그 성전이 거룩한 성전이 되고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는 자기 몸된 성전, 자기가 죽을 것을 말씀했는데 그들은 그 영적인 의미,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눈에 보이는 헤롯 성전, 이 성전을 헐고 다시 짓게 했다, 이렇게 하면서 스데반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또 모세가 전해준 규례를, 율법을 고치겠다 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는 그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잘못 이해해 가지고는 예수를 전한다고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얼굴이 천사 같더라. 그렇게 죽인다고 그러고 위협하는데도 거기에 전혀 주눅들지 않습니다. 얼굴이 천사처럼 밝아집니다. 그들을 미워하거나 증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럽니다. 몰라서 그러나이다. 이게 바로 은혜 받은 마음입니다. 자, 이 복음은 생명을 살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살리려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죽이는 거짓 증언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얼굴이요 벌써 달라요. 살벌해집니다. 사람을 살리는 예수의 복음을 전할 때는 사랑의 마음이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핍박을 받아도 얼굴이 천사같이 그렇게 이 스데반 집사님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할 때에 또 여러 가지 시험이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 초대교회에도 구제 때문에 헬라파와 히브리파가 서로 갈라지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사도들이 자기들의 책임을 인정하고 히브리파가 양보하여 헬라파 사람들을 세울 때에 문제가 해결되고 교회는 더 아름답게 발전하고 부흥하였습니다. 주의 이런 아름다운 마음, 사랑하며 섬기는 마음, 양보하고 이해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에 충만하여서 오직 예수 진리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은혜에 충만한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같이 빛났습니다. 주여, 정말로 이 은혜의 복음을 우리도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